미공포. 이거 있는지 몰랐어. 이거 며칠 전에 온 건데 다행히 안 없어졌어요. 아, 이게 그거고 저게 저거. 6, 2, 3, 4, 5, 6 됐다. 이게 애플, 이게 메이크스타. 원영이, 유진, 레이, 이서, 리즈, 가을. 원영이. 이거 유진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색깔이 왜 이렇게 진해? 대비가 완전 엄청 진한데. 근데 이건 뭐지? 제가 저번에 너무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찍고 바로 넘어갔는데 이게 제 포카들이고요. 졸업 레이도 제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5개가 총 제 포카고요. 여기다가 이 포카들을 넣어줄 겁니다. 너무 귀엽죠? 어디서 샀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왜? <laughs> 모카가 들어있네. 또 옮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나중에 제가 따로 넣겠습니다. 자, 포장을 해야 될 거는 이렇게 있는데요. 상당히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이 졸업 버전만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용품이 많이 생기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울리는 걸 찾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서 바로 정해지죠? 뭔가 다 다르게 해볼게요. 이거는 리즈, 가을. 그래서 내가 뭐가 있는지 birthday 하죠 뭐. 5개. 더럽게 찍는 것 같은데? 말 있으면서 하는 게 낫나? 아침에 찍는 거라 <laughs> 하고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됐어. 아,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와우! 이제 덤을 챙겨야 되는데요. 이거 예전에 발주했던 거 제가 귀찮아서 안 올렸거든요. 그냥 파는 거. 그냥 덤으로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나씩 일단 솔드 스티커도 하나씩 하고 요것도 다 쿠롬인데? 다 쿠롬인데? 요거 이거 제가 잘 안 쓰게 돼서 더 잘 쓰면은 좋지 않을까요? 이거 내 <laughs> 그냥 패스. 덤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다 넣어서 그 분철마다 다를 것 같아요. 제 프리쿠라가 근데 이제 진짜 끝물이라서 이거를 그냥 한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이죠? 헐! 멤버가 별로 없는 건 한 장씩 드리고 가을이 좀 많이 남아서 가을은 두 장씩 드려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다시 뜯어야죠? 아! 어머! 경고장이 한 장이 없어. 해봐. 아, 계속 한 장씩 없는 거 진짜 킹받네. 그냥 이렇게 막 넣어서 양이 적은지 많은지 모르겠다, 씨. 이런 거 있거든요. 그 랜덤 봉투? <laughs> 이것도 쓰고 싶은데. 치이카와 쓰고 싶은데? <laughs> 그냥 완전 내 맘대로임. 됐어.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걸 마감하기에는 너무 위에가 많이 남아. 이거 제가 포장하려고 샀던 그건데 이거 진짜 그냥 안 써가지고 이것도 그냥 두 장씩. 이거는 레이.
마음에 안 들어. 나머지 포카들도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골라왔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여는 걸로 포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와우! 딱 정했죠? 에? <laughs> 뭐야? 에휴. <laughs> 이제 여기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낫다. 됐어요. 지금 그거 넣으면 헷갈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덤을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요것들 둘, 둘. 솔드아웃 스티커. 아! 이거 해야 된다. 3. 포카를 전 멤버 다 드리고 싶은데 재고가 없는 멤버가 많아서 다른 멤버보단 2개 정도 조금 남아가지고 유진, 리즈, 이서, 레이. 프리쿠라도 당연히 한 세트씩 드리고요. 아예 덤을 랜덤 느낌으로 한번 해서 해보겠습니다. 오 예. 짠. 아, 이거 떼는 거 너무 귀찮아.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여기 마감을 해주고 이 겉을 좀 꾸며주도록 할게요.
마감을 다 하고 왔고요. 생각보다 깔끔하게 안 돼서 뭔가 좀 짜증나긴 하지만 저의 노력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스티커가 엄청 많은데 여기 스티커들을 귀여운 거 하나씩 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냥 집히는 대로 그냥 아무거나 붙이겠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 뭐지? 아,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 이서. 랜덤이야. 뭐가 나올지 몰라. 저 눈 감고 이렇게 스티커를 한번. 메이크스타 이선 이어가 랜덤. 혹시 아니야. 보여드릴게요. 짠! 메이크스타 이서. 이거. 짠! Good! 컴백! 저번에 샀던 그거거든요. 네, 제일 잘 쓰고 그냥 무난하게 다 예쁘더라고요. 얘 안 예쁜 도안들도 있는데 이거는 다 예뻐서 잘 쓰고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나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말이 안 나네. 이거는 다 제가 못 쓰니까 제가 이번에 또 이벤트를 열려고 하거든요. 그때 좀 나눠드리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이런 뜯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고데기로 해가지고 하면은 랜덤 백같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컴백했잖아요. 그래서 그 분철 그런 걸 할 것 같은데 좀 새롭게 예쁘게 해보려고 사봤습니다. 이것도 좀 많아서 나눔을 할 것 같고요. 이벤트 파란색도 샀네. 파란색도 있고 이건 좀 더 큰 사이즈. 이렇게 몇 장인지 모르겠다. 짠! 이거 제가 저번에 샀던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고 여기 넣어서 고데기로 하는 건데 이게 진짜 유용해요. 제가 이거를 친구들 선물해주면서 진짜 자주 쓰는데 포장하는 것도 되게 예쁘게 되고 이게 진짜 자주 보이는 그 바인더죠? 이렇게 아주 잘 쓰고 있는 바인더인데 스티커들은 다 여기 있는데 또 부족해서 샀습니다. 15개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다시 또 키링을 슬슬 만들어서 이런 귀여운 것들을 샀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귀엽다. 이거 완전 뭔가 원형 같아. 그쵸? 이 달도 샀나봐. 달이 진짜 귀여운데? 이거는 안 산 걸로 봐서 덤? 이게 리본 포장 세트거든요. 이렇게 리본이 있고, 이게 아까 그 사이즈? 이것도 있고, 이것도. 아, 요즘에 이런 랜덤팩 같은 게 유행이야? <laughs> 이거는 그냥 이렇게 뜯어서 이런 것도 있고, 리본 이거를 봉투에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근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다음 스티커. 예쁜 게 많은데 안 쓰고 있어서 이번에 진짜 다 써야 됐어. 스티커는 좀 제 취향이 아니긴 하네요. 이건 어디다 써야 돼? <laughs> 이거 또 있고, 뭔가 진주 스티커. 이렇게가 리본 구성? 이거는 똑같은 거 아니고요. <laughs> 양면 테이프. 이렇게. 오, 좋다. 그리고 또 이거 샀는데 이거 제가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다 뜯어서 왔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왔네? 헉, 귀찮네? 이렇게 했어요. 좀 귀찮죠? 둥. 같은 거를 두 개나 샀습니다. 따로 살 수 있는데 그냥 세트로. 아주 깔끔하고 괜찮아요. 근데 뭔가 작은 버전의 쓰레기통 느낌? 컵 더럽게 왔는데 하나도 안 깨지고 잘 왔어. 너무 귀여워. 포장이 너무 예쁘잖아. 어? 오? 뭐지? 그냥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 최첨단 이러네. 저는 왜 당연하게 포카를 넣을 수 있는 사이즈로 생각하고 샀던 거지? 한 칸 나눠주는 거랑 한 칸 나눠주는 거. 근데 여기 그냥 포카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아! <laughs> 와, 최첨단 이러네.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laughs> 윤활을 양면이야, 양면. 이렇게. 귀여운데? 이거는 스크랩 용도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스티커들. 아, 근데 제가 이거 막 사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 설마 막 카피 제품은 아니겠죠? 진짜 모르고 구매한 겁니다. 우와, 저 이런 아이폰 이모지 이런 거 좋아해요.
이 리본끈도 있고 이 둘 중에서 하나만 고르면 안 되겠다. 이 둘의 다른 매력이 있어요. 여긴 근데 엽서가 더 많아요. 아, 귀여워. 물고기, 물고기. 아니, 이 아기가 너무 귀여운데? 어딨어? <laughs> 이건 썸머팩. 어우, 오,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뭔가 재질이, 이게 스티커가 아니야. 엽서예요. 작은 건 앞에다 놔주고 좀 이러지. 여긴 두꺼운 리본과, 오! 이렇게. 여기도 엽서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와, 귀여워, 토끼. 귀여운 게 가득한 팩이었습니다. 아, 이거 좀 치우기 귀찮으니까 여기다 냅둘게요. <laughs> 이거 그거겠... 맞아. 스티커 막 붙이는 요런 종이가 필요해서 샀어요. 엄청 커. 생각보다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이거랑 요거랑 같이 왔어요. 이렇게 하는 건가? 자, 너무 귀엽죠? 먼지가 심도 들어있어. 아! 너무 귀여워. 어머. 잠깐만. 고장난 거 아니지? 어? 잠깐만. 어? 어? 어. 잘 집힙니다. 이거 이렇게 세트로 같이 샀어요. 이게 좀 작은 사이즈 그거랑 위험천만하게 생긴 애를 버리고 귀여운 애로. <laughs> 짠! 아, 이거를 몇 개 더 샀어야 됐어. 너무 아쉬운. 이거 안에 뭐가 들었는데 이게 부적이겠죠? 아, 아닌가? 아, 그냥 종이네요. 긴 짱구집. 귀여워. 흰둥이 집까지 있는 거. 이런 스티커. 귀엽죠? 제가 요즘 스티커를 잘 안 써가지고. 이건 비제입니다. 그냥 귀여워 보이는 비제를 샀는데, 우와, 귀여운 거 진짜 많다. 그냥 보고만 있어도 귀여워. 두 세트씩 사고 파스텔 톤 비즈. 이건 조약돌? 근데 너무 예쁜데? 여름 비즈하기 딱 좋은데? 이건 하트. 꽃? 꽃이다, 꽃. 이 별만 구매하세요. 별이랑 추천하는 거는 이 별이랑 이 조약돌 같은 거. 이 구름 비즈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렇게 5세트 시키고 이거를 4개 시키고 이런 건 하나 시켰어요. 왜지?
이렇게 비즈, 아니 에어팟 그건데 잠깐만, 내 에어팟 어디지? 케이스인데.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뭔가 빼기가. 어? 귀엽다. 어? 괜찮은데? 아싸. <laughs> 양면 테이프는 쓰지 않을게요. 여기 이렇게 붙여서 하는 거지만 쓰지 않겠어요. 너무 예쁜데? 키링. 제가 필름을 이렇게 하나 떼봤는데요. 이렇게. 아, 제가 지금 증사가 없어서 이렇게 두 가지를 시켰는데 저는 이 버전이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다른 도안들도 있었거든요. 뒷면에 이렇고요. 하지만 둘 다 귀엽다. 얘가 어? 어? 얇은? 아, 얇지 않고 이 뭐지? 이런 느낌. 아까 넣어볼게요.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gasps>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여기 포카를 넣으면 이게 좀 큰 사이즈. 돼지? 넣고 넣으면은 딱 맞을 것 같은 사이즈. 어머, 너무 귀여워요. 이거 봐요. 이렇게. 와, 진짜 귀엽다. 진짜 작은 마테. <laughs> 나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 두께는 요 정도? 근데 귀엽긴 해요. 귀여운데 되게 작고 얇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샀던 통인데 너무 잘 써가지고 이렇게 두 개 더 샀어요. 다 뺄 수 있어가지고 조절 가능. 짠! 이렇게 두 개 남았는데요. 푸딩! 이거 너무 가지고 싶었다. 아이고, 이거 그냥 이렇게 냅다 빠지는 거야? 어? 당황스럽네. 어디 달고 다니다가 100% 이럴 것 같은데? 귀엽긴 엄청 귀여운데 억지로 안 열려고 하면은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무섭네요. 귀엽죠? 양이 진짜 많다. 아, 좀! <gasps> 어떡해. 진짜 귀엽다. 아니, 이거 어디까지요? 돈이 너무 많아. 잠깐만. 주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 여기까지. 진짜 많아. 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 이거는 꼭 사세요. 이건 양도 봐. 와, 이건 진짜 평생 써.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 대파. 아, 너무 귀여워. 다음! 귀여운 걸 사버렸지 뭐야. 어? 그냥 무지네. 짱기. 이거 너무 궁금해. 이거 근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콜렉터 부위네? 아, 오. 어? 금 같다. 아, 상관없구나.
오? 오? 되게 뭐가 많이 들었고, 오! 뒤에 이렇게 사진도. 헐. 큐빅이랑 이런 거? 귀엽네? 뭐 너무 이런 느낌. 어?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귀엽다. 귀엽네? 진짜 귀여워. A7입니다. 여기 이렇게 넣는 것도 있고, Good. 근데 이거는 좀 별로 비싼 느낌은 아닌데 다이소 거? 스티커 팩. 이거는 덤인 것 같고, 그쵸? 이렇게 세트 스티커가 같이 왔습니다. 스티커? 귀엽다. 이런 종류야. 제가 이것도 그 직구 할 때 두 번에 한 번꼴은 시키는 것 같은데 실 스티커 넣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질도 진짜 좋고 그러면 엄청 두꺼워. 투명이랑 핑크 이렇게 쓰고 있는데 다 차가지고 이렇게 또 산 겁니다. 깔끔하고 완전 좋아요. 완전 삐까번쩍인데? 근데 이거 막 엄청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귀여운 스티커. 슈가슈가런 그 스티커입니다. 아까워서 못 쓸 듯? 두 장 살걸. 귀여운 거 또 있다. 이거는 같이 그냥 있는데 같은 건지 모르겠네. 이거 오 컨셉. 헉? 이거 완전 귀여운데? 이게 진짜 귀여운데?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어요. 헉! 이거 완전 쫀득쫀득한 그런 재질이라 귀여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뭐 넣을 수 있고. 헉! 이건 진짜 스크랩하기 딱 좋다. 이거 은색 버전도 샀어요. 나 몰랐어. 짱 많아. 폰 케이스.
젤리인데? 젤리가 아닌가? 하드인가? 하드 젤리? 느낌. 지금 폰에 못 끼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제 오프 뛸 때 이렇게 입고 다니면 진짜 귀엽다. 그리고 뭔가 받은 이것저것들.
이것저것 이것저것 이것저것.